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이혜민입니다. 다시 더위가 찾아왔습니다. 계절을 앞서는 날씨인데요. 여름이 코앞으로 다가왔다고 봐야겠죠. 여름에는 왜 이렇게 주의해야 할 것들이 많은 걸까요? 미세먼지, 강한 자외선, 오존까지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은 팔십구 년으로 시간 여행을 떠나볼게요. 그때는 어떤 날씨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대체로 흐림. 지도를 살펴보면 전국에 온통 구름이 가득합니다. 기사의 제목처럼 하늘이 잔뜩 흐려져 있었네요. 기온은 대구를 제외하고는 크게 덥지는 않았지만 초여름으로 넘어가는 길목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름이 많이 끼는 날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밤에는 구름이 이불 역할을 해서 밤새 기온이 떨어지는 걸 막아주고요. 낮에는 직사광선을 차단해서 그늘에 있는 것 같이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구름 많은 날씨에 직사광선이 차단되니까 자외선 차단제는 바르지 않아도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 아닙니다. 구름 한 점 없는 날보다 구름이 있는 날이 자외선이 훨씬 강합니다. 직사광선에다 구름의 옆면에서 반사되는 햇볕까지 더해지기 때문입니다. 자외선은 특히 오월에서 유월에 가장 강하기 때문에 이맘때 구름 낀 날은 자외선 차단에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다음 기사도 살펴볼게요. 식사보다 훨씬 멋져요. 오월 하면 가정의 달답게 새롭게 가정을 이루는 사람들이 많죠. 결혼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느 시대에 누구와 결혼하더라도 공통된 고민은 답례품에 대한 부분일 겁니다. 소제목을 보면 결혼식 답례 생활용품 선물 늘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시대에는 생활용품이 인기가 있었나 봐요. 결혼식 답례품은 언제부터 나눠주기 시작한 걸까요? 그 옛날에도 소소한 선물들은 주곤 했겠지만 구체적으로 결혼식 자체에 답례품이 등장한 시기는 육십 년대라고 하네요. 육십 년대에 인기 답례품 일 위는 찹쌀떡이었다고 해요. 카스테라와 라면이 그 뒤를 이었는데요. 주로 먹을 것들이 인기 답례품이었어요. 이 시대의 아이들은 결혼식장에 다녀오는 부모님들의 손에 들려있는 답례품만 오매불망 기다렸을 정도로 음식으로 된 답례품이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답례품 문화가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사라집니다. 정부가 가정 의례 준칙을 공포하면서 청첩장과 답례품, 피로연을 모두 금지했기 때문인데요. 한동안 결혼식 하객들은 축의금 봉투만 내밀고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편법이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는데요. 일부 결혼식에서는 어디 어디 식당으로 오세요라고 피로연을 알리기도 했고요. 청첩장에서 청첩이라는 글자를 쏙 빼고 알립니다, 모시는 글 등의 제목으로 결혼식 내용을 적어서 편지처럼 전하는 집이 늘어갔습니다.
거기에 팔십 년대 들어서 결혼식 하객에 대한 간단한 음식 접대를 정부가 묵인하기 시작하면서 갈비탕 피로연이 보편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불법과 합법 사이로 오가던 답례품 문화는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에 피로연과 답례품 등의 금지가 국민의 행복 추구권과 배치된다며 위헌 결정을 내리면서 다시 답례품 문화가 부활을 하게 된 거죠. 그렇다면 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인기 답례품 품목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기사에서처럼 우산과 달력, 전기코드, 시계 등 생활에 필요한 선물을 대신하는 것이 인기였다고 하네요. 생활이 바빠지면서 결혼식장에 오래 있을 수 없는 하객들은 이렇게 받는 답례품을 더 선호했다고 합니다. 이천 년대 넘어와서 요즘에 인기 있는 답례품 품목은 무엇일까요? 마카로니나 수제커피, 더치커피 등의 서양식 디저트들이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네요. 네, 예전에는 이런 답례품이 식사 대접 대신에 나눠주는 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식사 대접뿐만 아니라 거기에 답례품까지 나눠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결혼식에 대한 부담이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축의금 낸 만큼 받을 것에 연연하기보다는 한 쌍의 탄생을 지켜봐주고 격려해주는 따뜻한 마음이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 이혜민이었습니다.